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설문으로 배우는 메이슨의 어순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손님은요, 바로 토마스 쿠란이라는 토마스 쿠란이란 심리학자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이분이 이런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완벽해지려고 집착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해서 완벽해질 필요가 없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거든요. 연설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No one is flawless. Failure is not weakness. If we want to help our young people outgrow this self-defeating snare of impossible perfection, then we will raise them in a society that has outgrown that very same delusion.
자, 여러분 연설문 잘 살펴보셨나요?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no 명사 동사 해서 아무도 뭘 하지 않는다, 어떤 것도 뭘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부정문 주어로 얘기를 하는 연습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연설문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No one is flawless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의미겠어요? No one이니까 그쵸? 아무도 어떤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그 누구도 결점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할 때 no one is flawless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Failure is not weakness 라고 해서 실패는요 약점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If we want to help, 우리가 돕고 싶다면은요, 누구를요? Our young people, 우리 조금 어린 세대들을, 우리 젊은 친구들을 돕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요? 근데 어떤 것을 돕는 거? outgrow를 하게 돕기 위해서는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outgrow, 성장을 해가지고 벗어나는 거예요. 바로 벗어날 때 여러분이 outgrow를 많이 쓰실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것을 벗어난대요? 바로 this self-defeating snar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defeat이라는 거는 바로 때리는 거예요. 근데 self-defeat이니까 오우, 오우 이렇게 맞는 거예요. 스스로가 맞는 거죠. 어떻게 되는 걸까요? 바로 자멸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가 하다가 자멸해버리는 그러한 snare, 늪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늪이 뭐냐면은요, snare of impossible perfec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불가능한 완벽이죠. 그래서 너무 완벽을 쫓으려고 하는 그 늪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요, then, 그러려면은요, we will raise them. 우리는 그들을 길러야 됩니다. 어떤 곳에서요? In a society. 어떠한 사회에서 길러야 되는데 그 사회가 뭐냐면은요, that has outgrown. 그게 그 사회가 이제 넘어서는 거죠. 어떤 것을요? The same 하고 나선 that very same, 그래서 매우 똑같은 delusion을 가지고 있는 이라고 해서 delusion 바로 망상입니다. 그러니까 impossible perfection이라는 그 snare에서 자꾸 빠져들어가려고 하는 그 망상을 벗어날 수 있는 그 사회에서 길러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너무 완벽한 거를 강요하는 사회가 되지 말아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해 줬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오늘의 핵심 키워드 떠올려 주시면서 연설문 다시 들어보도록 하죠.
No one is flawless. Failure is not weakness. If we want to help our young people outgrow this self-defeating snare of impossible perfection, then we will raise them in a society that has outgrown that very same delusion.
자, 그러면 핵심 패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o one이라고 얘기를 하면 아무도 아닌 이라는 의미가 되죠. 이것처럼 no 뒤에 명사를 붙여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부정 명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아무도 뭘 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지금 no one is not flawless 였어요? 아니면 no one is 였어요? 그쵸? is입니다. 그 얘기는 어떤 의미가 될까요? 그쵸? 앞에 부정 명사를 얘기를 하고 나서는 뒤에는 긍정 동사를 얘기를 하셔야지 아무도 뭘 하지 않습니다 라는 의미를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것처럼 부정 명사를 만들어 주실 때는요, 앞에 no 하고 나서 명사로 얘기를 하는 경우를 많이 보실 수 있고, 그것이 아니라면 not 명사를 가지고 얘기를 해서 어떠한 것이 아닌 이라고 얘기를 해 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 부정명사를 가지고 어떤 문장들 얘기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 첫 번째 문장으로 아무 문자도 안 들어왔습니다. 오지 않았어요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문자가 안 왔을 때 아무 문자도 안 왔다. 어떻게 표현해 주시면 될까요? 문자 바로 message 혹은 text message를 넣어주시면 되니까 no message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무 문자도 뭘 합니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오지 않았을 때는요, come through 혹은 come in 이라는 표현 써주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no message came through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아무 문자도 들어온 게 없어요 라는 얘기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갈게요. 시작. No message came through 라고 해서 no message 하고 나서 동사로 말씀해 주시면 아무 문자도 뭘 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한번 보죠. 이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난 게 없어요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 아무것도 혹은 아무 일도 이런 것들 혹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것들 얘기를 할 때 뭐 많이 떠올리시죠?
그쵸? 어떠한 것이라는 thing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래서 no 하고 나서 thing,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하죠? 바로 nothing으로 얘기를 하죠. 그래서 nothing 동사로 얘기를 하면 아무것도 어떤 게 되질 않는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어떻게 표현해 주시면 될까요? 그렇죠? 바로 nothing happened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아무 일도 일어난 게 없어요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보죠. 갈게요. 시작. Nothing happened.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말씀해 줄 수 있는 거. 그럼 지금까지 두 가지의 문장 과거였거든요. 꼭 과거로만 쓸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nothing will happen. 미래로 얘기를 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이렇게도 여러분이 얘기를 할 수도 있고 nothing is happening. 아무 일도 지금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현재로도 여러분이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그런데 어떻게 얘기를 했죠? 그렇죠? 그 뒤에는 다 긍정문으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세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번에는요, 모든 사람들이 절 좋아할 수는 없어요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만족시킬 수 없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럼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해 주시면 될까요? 그렇죠? Everyone입니다. 그럼 모든 사람들이 아닙니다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표현해 주시면 되느냐? 이때 no everyone이 아니고요, not everyone으로 표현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는 동사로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can 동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요, not everyone can like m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모든 사람들이 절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Not everyone likes me 라고 얘기를 하면, 그쵸? 모든 사람들이 절 좋아하지는 않아요 라는 의미니까 두 가지의 의미 차이 떠올려 주시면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Not everyone can like me 라고 얘기를 해서 모든 사람들이 저를 좋아하지 않는다. 모든 사람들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할 때 not everyone 넣어주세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문장 한번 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단 한 명도 뭐뭐 하지 않는다 라는 문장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한 명을 바로 single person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한 명도 뭐뭐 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not a single person 이라고 표현해 주세요. 그래서 단 한 명도 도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시도를 해보려고 하지 않았다 라고 해서 try 동사 넣으세요. Not a single person tried to help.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단 한 명도 뭔가 도우려고 그렇게 하지 않더라고요 라는 얘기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보죠. 갈게요. 시작. Not a single person try to help 라고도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부정문 주어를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no one부터 시작해서 no 명사 혹은 not 명사를 통해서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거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쯤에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봬요.
Your name.